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오랜만에 만났죠? 선생님이 좀 개인적으로 정신없는 일이 있어가지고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잘 못 만났었는데 이제부터 또 더 자주 이제 만날 테니까 어, 걱정 안 했겠지만 그래도 걱정해줘서 고맙고요. 오늘은 선생님이 어, 맛있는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해봐요. 선생님 요리 잘 못하지만 그래도 어, 이거 보니까 조금 간단해 보이는데 잘할 수 있겠죠. 바로 수플레라는 건데요. 이 수플레가 계란 흰자랑 노른자를 분리해가지고 흰자에 머랭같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노른자를 섞어가지고 걔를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팬케이크처럼 이렇게, 어, 이렇게 붙여가지고 먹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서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 노인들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그래서 간단하지만 맛있는 수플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영영이의 과학놀이.
자, 그럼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할게요. 재료도 정말 간단해요. 신선한 계란. 어, 이거 한 두 개, 세 개 정도만 있어도 된다고 하는데 세 개는 좀 많이 크다고 그래갖고 혹시 선생님이 했는데 맛이 없을까봐 일단 안전하게 선생님 두 개로 가볼게요. 그리고 밑간을 할 소금과 후추인데 선생님 예전에 우리 수업할 때 만들었던 함초 소금이 아직도 남아있어가지고 선생님 이거 함초 소금 하나만 준비할게요. 그리고 얘를 잘 저어줘야 돼요. 머랭처럼 이제 흰자를 만들어야 되는데 거품기가 있으면 거품기를 하면 좋은데 선생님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짠! 기계의 힘을 좀 빌릴게요. 그래서 거품기까지 준비만, 이것만 준비했어요. 그리고 여기 가서 거의 다 되고요. 다 완성되면 이제 불 쪽으로 옮겨가지고 이걸 후라이팬에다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계란을 흰자랑 노른자랑 분리해 볼게요. 자, 선생님 이게 어렵더라고요. 어휴, 이렇게 안 까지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분리를 해야 되는데 요리 안 해본 게 티가 나죠? 어, 어떻게. 당황스럽지만 그래도 흰자랑 껍질이 다 나오네. 이게 페트병으로 되게 신기한 방법이 있다고도 하던데. 오, 잘 되고 있어요. 이 정도는 그대로 이렇게. 슉. 자, 거의 다 된 것 같죠? 이렇게 해서 흰자는 됐고 노른자는 쏙 저쪽으로 안에 하나를 더 할게요. 오, 오, 아까보다 확실히 더 낫다. 이 선생님 이게 무섭더라고요, 계란이. 껍질 깨는데. 이것도. 자, 자, 이제 더 이상 하면 큰일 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노른자. 그리고 선생님의 작은 실수. 계란 껍질이 빠졌네요. 선생님 손 깨끗이 씻었어요. 이렇게. 이거를 원래 천 번을 저어야 된대요. 네, 자신이 없어서 선생님 기계로 할게요. 오, 진짜 거품 난다. 예전에 달고나 만들기도 했었는데 그렇게 막 저어야 되는데, 아, 선생님 이 거품기는 누가 만들었는지 정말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걸 손으로 일일이 다 저어도 물론 재밌겠지만 자신이 없어요. 어, 딱 떨어뜨렸을 때 떨어지지 않고 붙어있을 정도가 돼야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걸 얘를 좀 많이 해볼게요. 자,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해봤더니 너무 터무니없이 떨어지네요. 더 해야죠. 더 하면 돼요. 오! 자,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줄게요. 선생님, 마법이에요, 마법. 자, 떴어요. 뭐야? 아까 되나? 좀 더 할까요? 이렇게 잘 미끄러지죠? 원래 이렇게 안 미끄러진다고 하던데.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시작입니다.
어, 이게 되게 오래 걸리네요, 생각보다. 자, 이제 여기 흰자에다가 노른자를 섞을 건데, 어, 선생님 이게 너무 신기하네요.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되게 신기하네. 아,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죠? 그러면 빨리 빨리. 자, 단호박 색깔 같아요. 단호박 색깔. 자, 그런 다음에 예쁘게 잘 섞어줄게요. 오, 부드러운, 막 뭔가 부드러워요. 아, 색 봐요. 진짜 예쁜 노란색이 됐어요. 연한 노란색이 됐어요. 와, 이쁘죠, 이쁘죠? 색감이, 어. 자, 이렇게 골고루 섞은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버터를 준비해서 프라이팬으로 자리를 이동할게요. 자, 이제 프라이팬 좀 달구고 있어요. 그래서 버터를 넣고, 그다음 우리 아까 만들었던 그 뭐지? 머랭과 그다음 노른자 섞은 이거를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계란 부치듯이 후라이 하듯이 이렇게 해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좀 음, 고소한 냄새요. 자, 버터가 어느 정도 슉 달궈지면 선생님이 이제 얘를 조금 자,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저어볼게요. 어, 되게 많은데요, 양이? 선생님 잘하겠죠? 우리 친구들이 응원 좀 해주세요. 오, 막 부풀어 오르는 것 같아요. 혹시 몰라서 불을 좀 진짜 최저로 해볼게요. 오래 기다리더라도 탈까봐.
네, 삼 분 했더니 안 될 것 같아서 다시 오로 올려봤어요. 어, 맛있어야 될 텐데. 음, 근데 냄새는 되게 좋아요. 버터 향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계란 그 특유의 그 고소한 맛도 있어가지고 두 개가 섞여다 보니까 진짜 그 맛있는 고소한 향이 나요, 벌써부터. 이게 그 느낌 날 것 같아요. 팬케이크 느낌 날 것 같아요. 원래 수플레 팬케이크 만들기를 선생님이 해보려고 했는데 이걸 성공하면 해보려고. 근데 그게 조금 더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 좀 되면은 뒤집어야 되는데 지금 좀 불을 더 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또 올렸어요. 제발 안 타야 될 텐데. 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근데 여기 끝에 부분은 이렇게 보이나요? 좀 앞으로. 오, 이걸 뒤집어야 되는데. 선생님 할 수 있을까요? 슉 해가지고 팽 하고 뒤집으면 좋은데 찢어질 것 같아요. 미리 말. <laughs> 대형 참사.
No! God, please, no! No!
이렇게 뒤집을게요.
No!
아, 어떡해. 정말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선생님 진짜 요리에 소질이 없나 봐요. 이게 좀 비주얼은 이래도 다시 조금만 기다려봐요, 우리 친구들. 너무 일찍 뒤집, 아니, 선생님이 실수했던 게 조금씩 그냥 차라리 한 입 크기로 여러 개를 만들 걸 무슨 자신감으로 크게 이렇게 도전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뒤집지도 못하면서. 근데 그래도 부풀어, 이렇게 부풀어 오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이만큼 이렇게 나눠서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옆에서 선생님 식구들이 다 웃고 있어요. 역시 그럴 줄 알았다는 표정이에요. 맛만 있으면 되죠 뭐. 꼭 시식을 해볼게요. 불을 세게 하고 싶으면 탈 것 같아가지고. 지금, 어. 음. 선생님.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 얘는 그래도 좀 그럴싸하죠? 모양은 완전 그렇지만. 음. 맛만 있으면 되죠 뭐 라고 말하고 싶어요. 자, 선생님이 중간에 너무 안 돼가지고 버터를 좀 더 넣었어요. 이게 버터를 좀 듬뿍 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잘 못하니까 <laughs> 이게 타버리더라고요. 우리 친구들은 뭐든지 다 듬뿍듬뿍 넣으세요. 그래도 뭐 이쁘지 않, 않나요? 이게 좀 <laughs> 이렇지만은 엄청 부드러울 것 같아요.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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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자, 그래서 좀 조금만 있다가 이제 접시로 옮겨서 선생님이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선생님도 기대돼요. 여기 기호에 따라서 여기다가 메이플 시-, 시럽이나 아니면 꿀 같은 거 그런 거 넣어서 부-, 뿌려 먹어도 좋다고 하는데, 일단 제일 기본적인 그 맛만 좀 우리 친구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맛있어, 맛있어.
Nope.
근데 단 한 가지 단점을 찾, 찾았어요. 너무 달아요. 선생님 아까 설탕이 무지하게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좀 단 것 같아요. 근데 설탕 조정만 잘하면 이게 되게 부드럽네요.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꿀 같은 거는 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자체만으로 좀 단맛이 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아이들이 잘 먹겠다. 부드러워요. 계란말이보다 더 맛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집에서 요새 심심할 때 부모님한테 꼭 허락을 받고 도움 받고 한번 이렇게 수플레 만들어 먹어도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아까 우리 그래도 이거 좀 해보면은 분명히 액체였던 그 계란 흰자가 계속 저으니까 고체는 아니지만 머랭잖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그런 원리 생각해 보면서, 어, 이런 과학적 원리를 생각해 보면서 수플레도 뭐 만들어서 맛있게 또 먹고 그러면 일석이조로 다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다음에도 또 즐겁고 재밌는 시간 가지고 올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건강하게 기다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